어제 코로나 이 차 백신을 맞고 끙끙 앓다가 너무 답답해서 광복이와 잠시 대구 짜 대구는 보이지 않고 온 바다에 만세기, 방어, 까치복들이.
힘 많이 뜨던데?
아, 너가 힘이 빠진 거야. <laughs> 오, 뭘까요?
방어.
방어?
어.
알방어?
형이 떨쳐줬다 진짜.
음,
야, body catch 됐어.
음, 어쩐지. 어디 갔어?
오이.
아, 이 뭐야. 애기 방어잖아.
Body catch 됐어.
응. 아, 그런가 보다. 끊어진 줄 알았어. 아, 진짜. 환장하네. 고프로 켜졌어?
아, 켜졌어.
아, 아, 네가 왜 무냐.
그럴 것 같더라, 왠지 따라오는 게.
그러니까 민호가 아, 빠졌다, 다행히.
떨어져.
아,
애가 뒤집어졌네.
음, 그런 거 같아. 여기 줄도 꼬이고.
어, 형님 바닥에 뭐 겁나 많은데?
아, 그래?
아, 팔 아프. 왔다! 왔다! 어, 뭐야?
메탈로 해야 되네.
방어네, 방어. 아, 복어네, 형님.
어?
복어.
아, 뽀고 좋지?
까치복이에요.
아, 여기 까치복들이 있구나.
바늘 작은 거 쓰면은 겁나 많이 물겠는데? 까치복이 표층까지 따라오는데?
원래 표층에 있어, 요맘때.
아니, 아니요. 막 이, 이제 얘를 따라가지고 온다고요.
응. 아, 밑에서부터 위에는 없다. 표층에는 없나 봐. 가라앉아 있나 봐, 애들이. 으.
저, 필 것 같긴 한데.
아, 씨.
새끼들 다리 납작해가지고. 바늘 좀 작은 거 드릴까요?
어?
바늘.
여기 지금 저기 트리플 훅이 달려 있어서
아, 지금 겁나 많아요, 지금. 중층에서부터 해가지고. 서층까지.
어, 꼭 위쪽에 좀 있네, 뭐가.
예.
아, 자꾸 빠지네. 아, 애들이 물었다.
물었다. 나이스! 나이스 히트.
아, 빠졌어. 어, 아니다. 이게 뭐지?
어?
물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복어 같은데?
<gasps> 애들 뒤에 막 쫓아와.
뭐예요?
빠졌어, 빠졌어.
어.
이게 잘 빠지네, treble hook이. 만세기 같아, 약간. 싱글 훅 써야겠다.
네, 싱글 훅이 확 박히기 때문에.
응. 응.
고, 고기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아, 그래? 왔다.
이거! 뭔지 보자.
아, 이거 감이 없어, 이거 낚싯대가 전동이라서.
얼마?
빠졌나? 뭐야, 뭐야, 이거?
아, 만세기.
만색이다.
이 군대가 다 만세기. 어.
어, 예쁘다.
찍고 있어요?
나와?
아, 나와, 나와, 나와. 다 올라왔어요.
어, 예뻐. 야, 그래도 얘는 지느러미도 생겼다. 머리 위에.
어.
응. 후후.
나이스 샷.
안녕. 어? 복어다, 복어.
아?
까치복.
오! 나이스 샷. 오. 역시 바늘 작은 것들이 대부분 물어주네. 어.
까치복.
와. 어, 누가 한 번만 보고 맛있겠다. 내려가다가 올라간다고.
왔다. 아이고.
뭐 잡아야지.
훌치기가 잘 안 되네. 아니, 챔질이 잘 안 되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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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까보단 좀 힘이 센데?
그래요?
어.
못 받아요.
복어다!
아, 나이스. 어. 나도 그거 잡고 싶다.
복어다! 와, 애들 사이즈 좋다. 좋아.
나도 버거 잡아야지. 안 돼. 얘 글로 들어갔어.
왔다! 아, 왔다. <laughs>
아,
아, 빠졌어. 왔었는데. 왔다! 오, 얘는 좀 큰데? 뭐하니? 복어 안 잡고 뭐하니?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복어야?
아,
색깔이 달라.
한복. 복 중에 제일 비싼 복인데?
에이, 거짓말 또. 진짜로? 엄마, 일로와. 아니네. 까치복이네. 어, 근데 크다.
잠깐 형님.
꾸준히. 어.
형님 낚싯대.
메탈이 낫네.
음.
아이, 만세기다. 아이.
아, 너 만세기 전문이네, 완전히.
방어머리가 있어야 돼. 아니, 그거 뭐 하려고 또?
어, 무 먹고 소주 먹으면 방어 머리는 살이 많잖아.
매운탕? 아, 이제 손님 매운탕 준다고? 네.
와, 쟤네 껍데기 그냥 벗겨지네. 완전. 신기해.
요거 뭐 완전히 다 회를 떠줘요. 뭐 오롯이만 떠줘.
써줘요.
응? 회를?
네.
응.
아니다. 다섯, 다섯 글자.
이거, 이거를 냉장실에 딱 넣어놨다가
예.
네.
예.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딱 뜨잖아요.
네.
그러면은 잘 떠져. 칼
아.
아,
별로 안 들어도. 근데 맛있어.
네.
숙성을 했을 테니까.
그러면 오로지만 해주세요.
음.
네.
그냥 막 쓸어도 맛있어.
먹고 죽진 않겠죠?
내일
손질 다 하잖아.
죽을 수도 있어.
죽으면 와.
죽으면 못 오지.
죽은데 어떻게. <laughs>
죽으면 나한테 와. 근데 여, 여태껏 하나도 없어.
어.
죽어서 못 왔나?
그렇지.
아, 그러네.